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은 정월 대보름이 지났지만 정월 대보름 날은 약간 날이 흐려서 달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못했지만 오늘 2월 28일 새벽 1시에 달이 맑게 밝게 떠 있길래 제가 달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p900s 카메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제 카메라 초보인 제가 촬영했는데 어떻게 촬영했을까요? 잘 찍혔을까요? 정월 대보름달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함께 제가 찍은 달 영상을 보시죠. <laughs> 2021년 2월 28일 새벽 1시에 찍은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면 마치 태양처럼 살짝 보이기도 하지만 카메라가 이제 초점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이네요. 초점이 맞아 들어가면서 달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달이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검은 배경이 많이 보이면 이렇게 달무리처럼 살짝 보이기도 하다가 다시 달의 흰 부분이 많이 보이면 초점을 잡습니다. 카메라가. 그래서 달의 표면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달의 표면을 제가 구입한 카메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재미있고 신기합니다. 달은 언제나 봐도 맑고 깨끗한 것 같습니다. 지금 달의 좌측 부분은 표면이 어느 정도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절반을 지나서 달의 우측 부분의 표면에 보이는 것을 보면 약간 울퉁불퉁하고 거친 표면이 더 실감나게 보입니다. 지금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이 달을 찍는 동안 시간이 언제 흘러갔는지 모를 정도로 30-40분을 달만 찍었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달을 보고 소원을 비셨나요, 혹시? 정월 대보름달 보고 소원 빌면 이루어진다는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 저도 달 영상을 찍으면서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루어지겠죠. <laughs> 자, 지금부터는 어떤 영상이냐면 삼각대에 카메라를 고정시킨 것입니다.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삼각대에 카메라를 고정시키고 달을 찍고 있는데 달이 서서히 우측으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지구의 자전 때문에 달이 우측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제가 이 카메라로 달을 촬영하면서 느낀 것이 지구의 자전 속도가 정말 눈으로 확인할 정도로 꽤 빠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대략 30초, 40초 정도면 달이 우측 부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좌측 끝부분까지 사라지는 듯 보입니다. 벌써 많이 지나갔네요. 달을 찍고 있는 영상 속에 검은 배경이 많아지고 달의 흰 부분이 적어지면 달의 흰색처럼 변하면서 달무리가 나타나듯이 변합니다. 이제 달이 점점 하얗게 변하면서 달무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달무리가 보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달 영상이었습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